안녕하세요. 다시는 오지 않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일 목요일 배우 이지민입니다. 오늘도 아주 불규칙한 잠깐 수다 이어가겠습니다. 오늘 제 하루의 키워드는 접촉입니다. 어, 오늘 왜 이 단어가 나에게 왔을까를 고민하던 중에 인스타를 통해 알게 된 지인께서 저에게 전화로 접촉을 해주셨습니다. 어, 그 통화를 이어가면서 정말 가슴부터 온몸으로 그 접촉의 의미를 그리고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, 어, 제가 그 접촉을 얼마나 무서워하고 있는지도 네, 아주 여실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. 하여 앞으로 남은 인생은 그 접촉에 대한 두려움을 낮추면서 네, 살아가야겠다는 굉장히 중요한 마음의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간에 제가 의도했던, 의도하지, 의도하지 않았던 아주 바쁜 일상들을 보내면서 도대체 내가 왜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야? 가 너무나 궁금했거든요. 어, 그러면서 어제, 어제 갑자기 느낌이 오더라고요. 음, 조금 더 천천히 깊은 배우가 되라는 그러한, 어, 무언의 메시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있는 그대로의 나를 조금 더 나 스스로 두려워하지 말고 직시하자. 그리고 이해하고 존중하며 사랑하자. 어, 사실, 음, 부끄럽거든요. 어, 여러모로 부끄러운 부분들이 많은데 정말 있는 그대로 가장 네, 꾸미지 않은 모습으로 저를 이해하고 그리고 저를 사랑함으로써 그 방법을 이 중년 여성들과도 공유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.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조금 더 깊고 넓은 배우가 되고자 합니다. 어, 그리고 또 하나, 지금 제게 주어진 일상들을 열심히 해나가면서 그간에 너무 바쁘게, 어, 때로는 작업 횟수가 중요했던 그러한 무명 배우로서 사는 삶을 이제는 조금 더, 조금 더 여유롭게 많이 공부하고 연구해서 좀 깊은 배우로 탄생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저의, 어, 모든 일상을 함께하지 못하겠지만 네, 종종 인사드리고요. 그리고, 어, 정말 좋은 배우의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